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친구 치리스입니다. 언더테일 배틀 모드라는 게 있더라고요. 보니까 일단 이거는 뭐 딱히 스토리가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 그냥 싸우는 게임이거든요. Duel, 오마야. <laughs> 이거부터 해볼까? 이게 뭘까요? 논스톱 battle. Be careful, a special boss await. 조심하세요. Special한 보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해보면 어? 이거는 이제 불살, 중립, normal, 그리고 이거는 몰살 루트 쪽으로 가는 길인데 어, 보스 목록이 여러가지가 있네. 뭐야 이거? 순서대로 깨야 되는 거야? 이쪽에 샌즈가 들어가 있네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 불살 샌즈 한번 체험해보자. 샌즈가 저기에 서있다. 불살이니까 죽이면 안 될 거야 아마. 때려볼까 그래도? 아, 안되네. 와, 키도 We don't wanna hurt anyone, right? 우리는 그 누구도 다치게 하고 싶지 않아. 그치? 어. 아, 자비롭네? 빨리 지나가. 그러니까 여기서 mercy를 하려면은 아, act 해가지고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 그냥 자비만 하면 되나 보다 그러면. 아, 그러면 다음에 한번 자비 한번 해볼게요. 옛다. 어, 나간다. 안 되나? 응? 아, 이게 무슨 stage clear 방식이구나. 그러니까 이거는 뭔가 좀 연습하는 그런 쪽인 것 같고요. 여기 그 여기 우리 휴가가 없어서 휴가가 없어가지고 항상 고생하시는 저 버거 빤스 아저씨, 저기부터가 몰살이구만. 얘는 뭐지? 러스크 아이. 러스크 아이? 캐피, Captivate. Captivate가 뭐죠? 아, 이거 captivate가 모모의 마음을 사로잡다 뭐 그런 뜻이군요. 유혹하다 뭐 그런 건가? 너는 러스크아이에게 something cool is in front of him. 뭔가 좀 되게 쿨한 것이 너의 앞에 있다고 말했다. He really want to see. 그는 그 쿨한 것을 정말 보고 싶었다. I can see a little better. 어, 뭐야? 아, 뭐야, 쉬운데? 아이고, 아, 이거 씨. 서로 맞아로 튕기는구나. 아, 그래, 알겠어요. 근데 자비가 안 되려나 혹시? 아, 안 돼. 아, 이것도 무슨 자비되는 상황이면은 뭔가 좀 노란색으로 표시가 돼야 되는데 한번 한번 끝까지 한번 해볼게요. 저거 계속 누르면은 뭔가 좀 자비가 될 것 같은데 해보자. 너는 러스카이에게 뭔가 또 앞에 있다고 했다. 쿨한 게. 그래, 드디어 눈이 보이는구나. 눈을 크게 떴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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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이, 이건, 이거는 혹시 눈인가요? 나 이거 몰랐는데? <laughs> Act. 뭐야, 아직 안 돼.
잠깐만. 너는 러스카이에게 something cool is behind him. 그러니까 쿨한 것이 이번엔 뒤에 있다고 말했다. 그런데 그는 보지 못한다. I don't see anything there. 뒤에는 그런 게 아무것도 없는데 라고 하는군요. 그래? 더 이상 그러면 할 얘기 끝난 건가? 어휴, 이거 무슨 한 방에 사야. 엄마야 이거? 자, 그러면? 아, 됐다. 아, 이게 어느 타이밍에 자비를 해야 되는지 그거를 모르겠네? 일단 얘는 뭡니까? 아이스크림, 나이스크림 가게 주인 아니에요? 아, 그러네. 나이스크림 가게 주인이네. 자, 움직여 봅시다. 일단 I don't understand why these aren't selling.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어. 왜 여기서 아이스크림이 팔리지 않는 거지? It's the perfect weather for something cold. 뭔가 좀 시원한 걸 먹기에는 좋은 날씨인데 말이야. 이게요? 오, a customer. 손님이구나. Hello, would you like some ice cream? 나이스크림 하나 먹을래? It's the frozen treat that warm your heart. Now just 십오 골드면 되는데 가지고 있는 돈이 이 골드밖에 없어요. 아, 세상에, 너 돈이 없구나. Tell you what, if you can dodge my attack, 네가 만약에 내 공격을 피할 수 있다면은 할인을 해주도록 하지. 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Yes or no? Yes. 가자고. 그래서 이 아저씨의 공격은 뭐지? 음, 나이스크림 가이 줄여서 엔씨지군요. 칭찬. 칭찬했다. Okay then, can you dodge this? 너 이거 피할 수 있겠니? 오오오, 뭐야, 쉬운 건 줄 알았어. 오오오 오, 아이스크림이 아니라 이거 무슨 드릴이잖아 이거. <laughs> 저 옆에 왜 떨어져 이거? 자, 그럼 다시 한 번 더 칭찬 한번 해봅시다. 나이스크림 칭찬했다. Nice job. How about this? 이거는 어떠니? 오우 오오 오, 야, 그 정도로는 나를 맞출 수 없지. 이거 아까 그, 그 눈보다 훨씬 쉬운데요? 자, 한 번 더 했다. You are great at this. Alright, let's try one more thing. 자, 그래, 이 공격도 한번 받아보시지. 똑같은데? 선생님, 뭐 패턴 뭐 개발하거나 그런 거 없니? 자, 한 번 더 칭찬 한번 해봅시다. 그래. You sure are strong. 너 정말 센 거 같구만. I can believe it. I guess you earned a discount. 이 정도 피했으니까 할인을 해주는 게 맞는 것 같지? Yes! 한 대 더 맞았다. Yes! 넘어가자. 어, 됐다. 응? 이 녀석은 식스본즈 아니야?
어, 다가오지 마세요. 다가오지 마세요, 손님. 아, 내 몸이 녹고 있다. 여기는 화장터, 내 몸이 타고 있다. 농담. 농담 안 먹히니? 퍼즐. You ask for help on puzzle. 퍼즐에 대해 뭔가 좀 해봤다. 아, 근데 말 뭐라고 하는지 안 들리네? 패턴이나 보자. 에? 아, 이게 다야? 아, 아닌데 이거? 아, 이거 은근히 어렵네 이거? 아, 나 진짜! 이게 은근히 어렵네요? Smell like spaghetti bone. 스파게티 농담 냄새가 난다. 요리! 너는 요리를 해줬다. 하지만 이 can't choose between spaghetti and quiche. 스파게티와 quiche 사이에서 뭔가 좀 선택을 할 수가 없었다라는군요. 저 위에 거 보기도 한번 골라보고 싶은데 그거 안 되던데? 잠깐만. 어, 이거 어떻게 피해 이거? 아니 이거 안 피해줘 이거! <laughs> 너는 와플을 먹었다. 에너지 십으로 회복했다. 아, 다른 패턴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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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그래도 이거는 좀 빠르게, 빠르게 움직이면 어떻게 좀 팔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이거, 이건 장난 아닌데, 이건? 이거 뭐죠? 아, 됐다! 그냥 내가 적당히 버티다가 mercy 누르면 되는군요. 아니, 근데 이게 웃긴 게 원래 mercy를 누르면은 노란색으로 이제 자비할 수 있, 있다는 상태를 표시를 해줘야 되는데 그거를 표시를 안 해주는군요? 그래서 난 계속 잡고 있었지. 어쨌거나 이쪽 싹 다 쓸었어. 다 자비를 베풀었고요. 다음번에는 여기부터 시작해보자. 이 버거 팬츠, 버거 빤스 아저씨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